열정적이죠. 단 한 번도 다리가 부러지고 많은 팬들에게 시달렸고 우리 팀에 있다가 나갔던 그 친구들의 팬으로 인해서 정말 잠을 못 자도 여기서 이 무대에서 죽겠노라고 다짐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바로 여러분의 여동생 버드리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버드님 준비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너무 이쁘다. 먹고 싶다.
화려한 불빛 그늘에 숨어 사랑을 잊고 살지만 울고 싶은 밤이면 당신 생각합니다. 진정 나만만 사랑한 당신 강물 같은 세월에 나는 꽃잎이 되어 떠다니는 사랑이 되어 차가운 거리를 떠돌다 가지만 당신 모습 떠오네요. 바람이 불어 쓸쓸한 거리도 얻어 먹고 살지만 외로워진 밤이면 당신 생각합니다. 진정 소중했던 나만의 당신 눈물 같은 세월에 나는 꽃잎이 되어 떠다니는 슬픔이 되어 차가운 바람을 떠돌다 하지만 당신 모습 다가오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남자라는 이유로 아유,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어디서 자꾸 버드리 버드리 불렀니? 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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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불러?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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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청, 아니 어디지, 어디? 어, 홍성분원, 우리 홍성분원, 우리 버드리 아카데미, 어, 우리 어, 학원 우리 원장님께서 오셔가지고 또 응원을 해주시네. 어, 아유 너무 감사. 오빠, 나 불렀어? 아? 끝이요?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빠 돈 좀 그만 줘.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 돈 그만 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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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말이 그렇다는 거야. 어머나 세상에. 자, 가기 전에 말씀드리는데 절대 사진은 안 됩니다. 사진은 안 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냐면 아, 공연 아유 떡이요. 아유 더워 죽겠는데 누가 떡을 먹어. 씨발 돈으로 주지 그냥 그냥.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오빠한테 떡 팔으라고? 안 돼. 손님이 어, 손님이 주신 건데 성의 성의가 있죠. 아유, 감사합니다. 에, 예, 예. 아, 아미셰, 아미셰. 어, 우리 그 상품. 아이고 그래 터져라, 터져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에? 도로나 어, 이따가 이렇게 어, 아, 뭐, 아 떨어졌다고? 야, 불, 불꽃, 불꽃이 막 터지네.
아이고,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저 불꽃, 아이고, 새, 저 불꽃 구경하려고 쳐다보는 것들은 촌스러운. 우리 집구석에는 내가 정원에서 하루에 한 번씩 터트려. 그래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오빠 뭐 또 줄라고 그러시오. 아이고, 아이고, 어머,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어머, 세상에. 아유, 야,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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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어, 예. 불꽃 팍, 팍. 어, 어. 어차피 장사도 어머 다 끝났겠다. 어, 보시오. 어. 자, 아무튼 우리 어 상콩 상 상콩 상콩님께서 아미새를 신청하셨네. 아미새를. 응. 자. 와버리라 와버리라 버드리가 나간다. 내려온다 볼 것 없다 빡재미야. 우리는 버드리지만 사랑합니다. 누구보다 잘난 여자 발방이 버드리 간다 기죽지 않는다. 내려와라 바다를 하고 하라 오시고 하라 그덕그지 아니야 나의 꿈은 아니야. 내 꿈은 다시 펼쳐라. 누구보다 멋진 버드리가 당신도 버드리가 왔다. 버드리 아니 버드리란다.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예. 자, 자, 자. 감사합니다. 바다 바다를 하고 바다 오지고 나 꿈이 아니야, 나의 꿈이 아니야. 내 꿈을 다시 펼쳐라. 어디가 다시 또 어디가 왔다. 쓰러지지 않는 버드리란다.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예! 누구보다 멋진 버드리란다. 다시 또 버드리가 왔다. 쓰러지지 않는 버드리란다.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어, 어, 짱, 짱 공주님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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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차요? <laughs> 아유, 세상에. 아, 재혼했어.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남자의 눈구녕? 오케이, 남자의 눈구녕. 아이고, 감사. 어머, 아이고, 세상에요. 감사합니다. 자, 예. 뭐 부부, 다 부부 바꿨어? 그래. 아이고, 서로 나눠 먹어. 그래, 나눠 먹고 그러는 거지 뭐. 어, 어. 자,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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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그래. 아이고, 서로 나눠 먹어, 나눠 먹어. 아이고, 아이, 뭘 주시려고 그러시나. 아니, 아이고. 아, 아들랑 메들리 오늘 해드릴게. 아들랑 메들리. 응, 오늘, 오늘 꼭 해드릴게. 응. 예, 내가 오늘 아들랑 메들리 안 해주면 내가 저 바닷물에 빠져 뒤질라네. 응? 어, 어, 지난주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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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식하고 남은 돈이 남은 돈. 어, 회식하고 남은 돈이래. 어휴, 씨발 이만 원밖에 안 남았어. 씨발 뭐 얼마나 처먹었으면 씨발 그냥 그치게. <laughs> 너무 가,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어, 아, 야, 그래도 야, 많이들 이래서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월, 화, 수, 목, 금까지 정말 그 힘든 어, 나날을 보내왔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오늘을 위해서 이렇게 어, 견뎌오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그래도 우리 팬분들도 자, 가끔씩 이렇게 평일날 오셨지만 우리 삼길포에 사시는 우리 주민 여러분들 정말 밤에 일 다 끝나고 그래도 우리 외롭지 않게 이렇게 맨날 와주셔서 저녁에 저희를 응원해 주셨습니다. 돈을 쓰던 안 쓰던 그거랑 상관없이 저희와 늘 함께 해주신 우리 삼길포 우리 주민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정말 어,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정말로 어, 자, 사람은 많지 않았었지만 그래도 행복한 공연을 했습니다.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자, 정말 삼길포에 어, 온 거를 너무나 어, 잘 어, 왔다고 생각하고요. 어, 이 시점에 어, 제 작년 어, 삼 년 전에, 이 년 전에 어, 왔을 때 그때 어, 우리 삼길포 우럭축제에게 음, 좀 많이 유튜브로는 좀 알려졌었습니다. 근데 한동안 저희가 안 와서 좀 죽었는데 올해 다시 또 유튜브로 많이 올라갔습니다. 많이 올라가서 우리 삼길포가 좀 더 더 발전이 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는 바람으로 어, 정말 어, 열심히 어, 자, 홍보를 하겠습니다. 우리 삼길포 무슨 축제? 에? 어, 우럭축제. 삼길포 우럭축제. 우럭축제 맞아? 우럭 맞지? 어, 오케이. 자, 여러분 덕분에 우리 삼길포 주민 여러분과 우리 팬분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행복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제가 어디 여기에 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아픈 일은 잊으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버드리가 빕니다. 진심으로 빕니다. 덕분에 버드리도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하지 않았다면 제가 어찌 여기 위에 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나쁜 일을 잊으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버드리가 빕니다. 진심으로 빕니다. 덕분에 버드리도 행복합니다. 버드리가 빕니다. 진심으로 빕니다. 덕분에 꾸러기도 행복합니다. 예! 자, 자, 자! 자, 자, 자! 나 멋있네. 어제 조태기가 이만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가 나 역시 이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섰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를 내어 소리내어 울어봤던 나를 나 혼자라는 이유로 묵어두고 지내요. 그 세월이 너무 길어서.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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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라라라 라라라.
저마다 좋은 이런 사랑하면서도 말 못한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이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가 그래서 미소를 짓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라 나를 남자라는 이유로 너도 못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라 나를 남자라는 이유로 누가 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예! 감사합니다. 이별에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 선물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다시 더한 소용있나요? 감사합니다. 난 지금 사랑이야 바란 것을 가거라 저 마저 가거라. 아, 아, 당신의 저저 남자의 눈물. 와와 이별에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런데도 정을 들려 기억해도 사랑이에요. 숨치면 통곡하는 소용나요. 그까짓 사랑이야 바라는 것이 가거라 가거라 아주 빨리 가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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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랑을 외로운 남자의 눈물. 오, 그래? 어, 어머, 그랬구나. 지금? 어머, 어머, 세상에. 아이고, 어머나. 근데 지금 노래 부르면 시부랄 내가 눌리잖아. 어, 그래? 어, 어, 이거, 야, 이거 하나 더 준비해. 응. 야. 여러분! 어, 어, 뭐, 뭐, 아, 슬퍼지기 전에, 아, 아, 오케이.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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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퍼지려 하기 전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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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예. 어, 하면서 알지? 당연히 알지. 오빠, 돈 꺼낸 거 줘. 돈 꺼낸 거 줘. 아, 돈 꺼낸 거 줘. 봤어. 어, 내놔. 어, 그래. 어, 어, 어. <laughs> 자, 여러분. 어, 어, 어. 감사합니다. 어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세상에. 저기, 어, 무정부로서, 무정부로서, 오케이 말해, 오케이 말해. 자, 여러분, 가수 조은세 씨 아세요? 노래 뭐 불러요? 하트하트 부르죠? 그거 누가 지금 히트시켰죠? 제가 히트시켰죠?